한번 하러 가보죠. 섀도우 아레나. 오, 섀도우 아레나 있어 카테고리. 열. 섀도우 아레나 일 등 경험자. 아, 무슨 이벤트도 하네요? 혹시나 이거 설마 이거 그걸로 쓸라나? 안녕하세요. 오늘은 섀도우 펄어비스 신작 섀도우 아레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유튜브 안 할란다. 유튜브 안 해요. 네, 뭐 섀도우 아레나 다 찌뚜브 유발년들아 나왔다. 오늘은 섀도우 아레나 할 거다. 나다. <laughs> 뭐 클베 뭐 이벤트도 하네? 이벤트 참여 방법 <gasps> 합니다. 유튜브 친구들 안녕. 오늘은 펄어비스 신작 섀도우 아레나를 한번 해볼 거예요. 한번 가볼까요? Go go! 좋았다. 이 친구는 이제 조르단 듀카스라 해가지고 세렌디아, 네, 젊은 용사인데 이 친구는 이제 워리어죠. 전사. 오, 뭐야, 바로 시작하네. 들어가자마자. 야, 갓겜 보소. 설정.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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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뭐야. 삼 초 부활. 뒤졌다. 왜 부활을 안 하죠? 부활 어떻게 합니까? 부활 어떻게 해요? 버그라고요? 저기 조르다인님, 지엠님, 부활 어떻게 해요? 저기요. 아, 뭐야, 버그! 파밍을 하려면은 이렇게 나가서 처음에 이렇게 멀리 튕겨지거든요? 나와서 여기서 파밍, 파밍하면 돼. 오! 오, 잠깐만. 초반에 저렇게 싸우는 거는 미련한 짓이에요. 사 분 안에 죽으면 부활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동안 저기다 시간 쓰면 손해야. 어떤 스트리머분은 <laughs> 아, 부활을 못했어요? 어, 그럴 수 있죠. 그리고 여기서 스킬을 배우려면 몬스터를 잡잖아? 그러면은 기술 비전서라 해서 스킬 포인트를 얻을 수 있어요. 아, 그 다음에 스킬을 찍으면은 초기화가 되네요? 음, 전부 다 공통으로 있는 게 F, 발차기랑 그 다음에 큐 이, Q는 흑정령, 그러니까 무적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플래시, E, 순간이동. 롤로 따지면 점멸인데 뭐 똑같아요. 점멸 그대로. 똑같은 템을 세 개 먹으면 그 상위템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 결국 게임 목표는 똑같아요. 일 등이 되는 거, 사람을 죽이고 마지막 생존자가 내가 돼야 된다. 어? 서, 소리 들린다. 아, 사플이 되네. 그럼 이걸로 세렌디아 창으로 넘어뜨려. 그 다음에 회전 가르게. 오! 발로 차고 흑정령. 오, 뭐야, 딜 왜 이래? 오, 야, 야, 야. 어, 어! 하루가 사기다. 바로 합니다, 바로. 오, 세 명? 지금 소설어, 소설어 매화. 그 다음 나. 오씨, 온다. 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 야, 유물 있다. 오! 어, 걸렸다. 어, 도망쳐.
아, 뭐야! 아, 뭐야! 저는 넘어졌어, 전마 때문에! 아, 씨, 뭐야, 저! 저 어그로 끌렸거든요, 지금? <laughs> 어서 어디서! 넘어뜨리고, 평타, 평타, 그 다음 스킬! 따당! 온나, 온나, 온나. 오, 잠깐만! 나이스! 우리 그림자 공주님! 이게 바로 전략입니다. 소서가 이 게임 중에서 아운킬 수가 제일 난이도가 어려울 거예요. 야, 다 열두 시로 와, 열두 시로 와, 열두 시로 와. 진짜 다 죽었어, 진짜. 어, 잠깐만, 님들. 이거 아까 그거 보여줄까? 멸꿈 던지고 멸꿈 한 번 더 던지는 거? 어? 아, 뭐야? 어? 갑니다! 삼멸꿈! 이거지! 이게 멸꿈이지! 나 영, 영장 먹는 거 아니야?